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너무 덥습니다. 더운 건 또 둘째치고 너무 습도가 높으니까 밖에 조금만 있어도 막 땀이 줄줄 흘러내립니다. 우리 이번 여름더위 해도 해도 너무하죠. <laughs> 자, 이 무더위 속에서 공부하시느라고 고생이 많으십니다. 고생한 만큼 성과도 제대로 봐야죠. 효과를 제대로 봐야지. 고생만 죽어라 하고 성과가 미비하고 효과가 미비하면은 억울하지 않습니까? 이왕에 하는 거 제대로 완벽하게 깔끔하게 크게 하자고요. 이 공부 뭐 대충 어떻게 대충 하고 말려고 하는 공부가 아니잖아요. 모든 거에서 완벽하게 깔끔하게 쫙 벗어나서 진짜 걸림없이 한번 살아보겠다고 이 공부하시는 거 아닙니까? 결국은 우리는 생각의 장난에 속아 이 세상을 살다 보니까 늘 근심 걱정 속에서 살아가죠. 이 분별에서만 한번 벗어나면 그만인데, 근데 어떻게 생각에서 벗어나고 분별에서 어떻게 벗어나? 방법이 없어요. 재주가 없어. 그냥 오로지 관심, 이 하나만 바라보면서, 이것만 바라보면서 여기에 관심만 두는 거예요. 이것뿐이라, 이것뿐. 이거, 이 하나. 알 필요도 없고 알려고 애쓸 필요도 없어요. 왜? 이미 다 이렇게 드러나 있는데, 응? 이미 다 내가 이 속에서 살고 있고 이걸 다 쓰고 살고 있는데 뭘 그렇게 알려고 자꾸 애를 쓰십니까? 이건 알고 모르고의 공부가 아니라니까. 그러니까 경전을 많이 보고, 불교에 대한 지식이 많아서 그래요. 그거 맞는 말 하나도 없어요. 제가 요즘 와서 더더욱 새록새록 느끼는 게 뭐냐. 그 스님들, 유명하시다는 스님들 나와서 이렇게 하시는 거 보면은, 야, 어떻게 저렇게 입으로만 막 떠드실까. 깨달음이 없으니까. 제대로 된 말 한마디를 내놓을 줄도 모르고 나 자신의 살림살이를 내놓고 나 자신의 살림살이를 펼치면서 이야기를 엮어가야 되는데, 뭐 경전의 말이 어떻고 부처님 말이 어떻고, 그럼 그 말이 맞냐? 안 맞아요. 맞는 말이 하나도 없다니까. 이 법, 이 공부와 관련돼서, 이 법과 관련돼서 하는 말, 일체 모든 게 방편의 말이라.
이것뿐이라 이것뿐. 이거 하나 깨닫고 나서 나중에 공부 마치고 일상으로 돌아와서 사시면서 그 불교TV에 나와서 유명하시다는 양반들 그 법문하시는 거 한 번씩 들어보세요. 참 기가 찹니다. 이 공부 하기 전에는 그분들이 참 위대하고 야 대단하시다라고 하면서 내심 존경심도 있었는데 이제 와서 보면은 참 우리만이라도 제대로 하자고. 제대로 깔끔하게 흔적 없이 크게 드러나고 목 잘리고 통미 쫙 빠지고 이거 반드시 돼야 된다니까요. 이게 선행 조건이 돼야 된다니까. 이 공부 깨달음이 뭡니까? 생각에서 벗어나는 공부예요. 생각 속에서 생각을 벗어나 버리는 공부라니까. 근데 어떻게 머리에다 생각 잔뜩 넣어놓고 가슴에는 또 얼마나 많습니까? 가슴에 짊어지고 있는 거. 이 모든 게 깔끔하게 비워져야 돼요. 흔적도 없이. 이 처음에는 머리로 세상을 살 때 얼마나 힘들었습니까? 징글징글하죠. 머리로 살 때. 그러다가 목 잘리고 통미 빠지면서 머리가 있던 생각과 육식이 가슴으로 내려왔는데도, 생각 주머니가 이리 내려왔는데도 여전히 분별망상이 일어나요. 내 의지와 내 뜻과 상관없이. 그럼 그놈이 일어나는데도 절절절 끌려가죠. 그놈 때문에 괴롭고 귀찮고 막 스트레스, 짜증나. 그러니까 아, 이게 아니라는 게 명백한데, 이 근본 자리에서 일이라는 게 명백한데, 이 근본 자리에서 일하는 게 명백한데도 그놈이 일어나니까 막 끌려다니고 짜증나고 귀찮고 괴롭고. 그러다가 어느 날 이렇게 될 줄 누가 알았습니까? 그놈의 생각이 없어져 버리더라니까. 그 망상, 내 의지와 내 뜻과 상관없이 일어나서 나를 괴롭히던 그 생각이 없어져 버리더라니까요. 그러면서 이 생각 주머니가 뒤에 가서 딱 달라붙는데, 이야, 기가 막힙니다. 이런 공부를 하셔야죠. 지금은 그냥 생각, 뭐 그냥 몰라요. 생각이 어떻게 일어나는지도, 분별을 어떻게 하고 사는지, 생각을 어떻게 하고 사는지 그냥 모른다니까. 그러니까 자각이 없어요. 분별이 없어. 예전에 가슴에 내려와서 여기에서 육식이 작용하고 여기에서 생각이 일어날 때만 해도 이게 보여. 아, 여기에서 생각이 일어나는구나. 여기에서 육식이 쓰여지고 있구나. 분별이죠. 이거 역시도 분별망상이라. 결국은 뭔가 남아있는 거야. 깔끔하지 못한 거야. 그러다가 뒤로 가서 생각 주머니가 붙고 나서는 그래도 뭔가가 있었어요. 약간의 어떤 찌꺼기가.
근데 지금은 이제 시간이 또 흐르고 보니까 지금은 완전히 지워지고 나서 이제는 뭐 육식을 어떻게 쓰여지는지, 생각이 어떻게 일어나는지, 오온이 어떻게 작용을 하는지 이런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사라져. 그냥 무위법으로 사라져. 무위로 자동으로 사라져. 그러니까 이 영상이나 찍으려니까 뭐 이런 얘기 저런 얘기 공부 이야기 하지만은 영상 딱 끝나고 나면 없어요. 내가 공부했다는 그런 의식도 없고 그냥 법의 효과만 느끼면서 살아. 법의 효과만. 그러니까 늘 신나죠. 역경계가 와도 신나고 순경계가 와도 신나고 이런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공부가 어차피 할 거 제대로 해야 돼요. 철저하게 처절하게 이 앞에서 법 앞에서 나 자신이 없어져야 됩니다. 그 생각이 없어져야 되고 분별심이 없어져야 돼. 아니요, 자동으로 없어져요. 그렇게 됩니다. 이 분별심이 없어지고 분별심에서 자유로워지기 위해서는 반드시 불이체험을 해야 되고, 이 생각이 없어지는 거는 그건 모르겠어요. 그건 인연 따라 뭐 각자의 인연 따라 다 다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어느 날 그냥 자동으로 그렇게 헛되이 일어나서 나를 괴롭히던 그놈의 망상이 <laughs> 없어져 버리더라니까. 그냥 지가 알아서 없어져요. 얼마나 가벼운 삶인데요, 이게. 제대로 하시게요. 이것만 보고 가면 돼. 그러니까 뭐 할 게 없어. 근데 이것만 보고 가시면 되는데 이걸 못 견뎌요. 이 단조롭고 따분하고 지겹고 재미없는 이 상황을 견디질 못하는 거라. 세상살이에는 너무 익숙하거든, 우리가. 거기에는 너무도 습관화되어 있고 길들여져 있다 보니까 세상사에 뭔 일만 있으면 그냥 그리 따라가 버려. 쫓아가 버리죠. 나도 모르게 그냥 자동으로 그쪽으로 향하잖아요, 세상으로. 그러니까 철저하게 나 자신을 단속해야 됩니다. 내 내면을 내가 단속해야지 누가 어떻게 해줄 수가 없어요. 진짜 피눈물 흘리면서 이 길 가야 됩니다. 세상 즐길 거 다 즐기고 세상 놀 거 관심 가질 거 다 관심 가지면서 못 갑니다. 그냥 공부하네 그 소리는 하겠죠. 나도 법 공부하는 사람이네 하고 그 소리는 하겠죠. 그렇지만 제대로 된 공부꾼은 될 수가 없어요. 어른들이 말씀하셨듯이 제대로 된 사람 만나기가 한 사람 반 사람이라고 그랬잖아요. 그 한 사람도 아니고 반 사람에 끼자고요. 우리도 그 반 사람에 속하는 그런 공부꾼이 되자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이것만 보고 가시면 돼요. 제가 해보니까 그렇더라고요.
단순하게 이 하나만 오로지 여기에만 목숨 걸면 돼요. 그 옆에서 무슨 소리를 하든 뭐 어떤 경계가 오든 관심 가질 거 없어. 아니 여기에만 관심 갖고 있으니까 어떤 역경계가 와도 별 충격이 안 오더라고요. 아니, 여기에 미쳐버리니까는. 그러니까 미쳐야 돼요, 이 법에. 이것만 바라보고 자연스럽게 미치는 것도 그냥 자연스럽게 미쳐야지. <laughs> 어느 날 그냥 <laughs> 아, 공부 좀 해볼까? 하고 훅 들어와? 그러면 그거 오래 못 가요. 서서히, 응? 물이 끓듯이 서서히 물이 끓어오르듯이 물의 온도가 올라가잖아요. 불을 켜놓으면. 그런 식으로 서서히 자연스럽게 이쪽으로, 이 속으로 스며들고 이 속으로 관심을 가져야지. 아, 이제 공부 좀 해볼까? 하고 푹 들어왔다가 아이, 뭐 재미없네. <laughs> 또 훅 나갑니다. 그러신 분들은. 그러니까 이 발심이라는 것도 보면은 겉발심보다 어떤 순간적인 발심으로 인해서 아, 공부 좀 해볼까 이거보다도 내면에서 속발심, 자연스럽게 뭔가가 이끌려서 이 속으로 들어오는 그런 발심이 진짜 공부를 제대로 해내시더라고요. 이것뿐이에요, 이것뿐. 이거 하나만 보고 가시면 돼요. 이겁니다, 이겁니다. 이번 뭐 추석에 뭐 슈퍼문이 떴다고 그러죠. 큰 아주 그냥 <laughs> 다 분별이고 망상입니다. 늘 다른 떠 있어요. 여기에서입니다. 큰 달이 떴던, 조각달이 떴던, 초승달이 떴던, 무슨 달이 떴던 다 여기에서 일이라. 내 생각에 의해서, 내 분별에 의해서 이것뿐이에요, 이것뿐. 이 하나만, 오로지 이 하나만 보고 가셔요. 다른데, 그러니까 참고 견디고 인내하면서 이것만 보고 갈 수 있는 그런 강인한 의지가 있어야 돼요. 독한 면이 있어야 돼, 진짜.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독종이 돼야 됩니다. 이 공부 앞에서 독종이 돼야 돼. 생사를 걸어놓고 하는 공부, 생사를. 오죽하면 옛날 어른들이 그러셨습니까? 한 세상 안 태어난 셈 치고 이 공부해라. 그렇게 가야 되는 공부라니까. 여기 신경 쓰고 저기 신경 쓰고 여기에 관심 갖고 저기에 관심 갖고 안 됩니다. 어떻게 어떻게 하다 바늘구멍만하게 진짜 쥐구멍만하게 뚫리겠지. 그럼 뭐하냐고 그거 갖고. <laughs> 이왕에 하는 놈은 크게 드러나고 목 잘리고 턱밑 빠지고 이렇게 체험을 하고 났는데도 훅공부에서 어마어마하게 진짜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시달림을 당했다니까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한바탕 내면에 큰 병을 앓고 나니까, 앓고 나서 세상으로 쫙 빠져나왔는데 완전히 몸도 마음도 탈진이 된 거야. 탈진이. 만신창이가 된 거예요. 세상으로 법이라는 이 큰 어떤 테두리에서 뿅 하고 빠져나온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 저는. 근데 그렇게 빠져나오고 보니까 몸도 마음도 막 탈진이 돼가지고, 와. <laughs> 자, 크게 크게 체험하게요. 이왕에 하나 넘어 공부 대충 해가지고 훅 공부해서 고생하지 마시고, 그렇게 대충 해가지고 어정쩡하게 뚫리고 나서 이 공부 제대로 끝내지도 못하고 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그거 얼마나 억울합니까? 뭐 겨우 뭐 법의 맛이라도 봤으면 좋겠다고? 아이, 그거 그냥 <laughs> 웃기는 소리예요. 법의 맛이 어딨어? 응? 뭐 바늘구멍만하게라도 뚫려봤으면 좋겠다고? 그냥 하는 소리예요. 괜히 그렇게 해가지고 고생하지 마시고 이왕에 하는 거 크게 뚫려서 드러나고 목 잘리고 통이 빠지고 깔끔하게 공부해내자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이것만 보고 가시면 돼. 이 하나, 오로지 이 하나, 이것뿐이에요. 다른 거 관심 갖지 말고. 다른 데 관심 갖는 게 여기에서 일이라니까. 다른 데 기웃거리고 다른 데 호기심 갖고 다른 데 뭐가 있나 하고 궁금해하는 것도 다 여기 일체 모든 게 여기에서 일인데 뭘 어떻게 할 거냐고. 이미 이렇게 다 쓰고 살고 있고 이미 다 이렇게 드러나고 이미 이렇게 완벽하게 갖춰진 이 속에서 살고 있으면서 뭘 자꾸 어디를 두리번거리고 궁금해하고 헤맵니까? 단지 이 밝은 자리가 한번 드러나질 못해서 마음의 눈이 한번 번쩍 뜨이질 못해서 지금 헤매고 있는 것뿐인데, 그럼 이 마음의 눈이 드러나기 위해서는 뭘 어떻게? 방법이 없어요. 이 부분은 불가사의한 영역이라니까. 우리의 노력으로, 우리의 의지로 제 아무리 똑똑한 머리가 작용을 해도 이거는 해낼 수가 없어요. 불가사의한 부분은 불가사의한 부분. 그냥 관심 갖고 꾸준히 공부해 나가는 수밖에 없어요. 방법은 그거라. 물론 생각 어마어마하게 일어나죠. 어쩔 수가 없어. 생각에서 벗어나 무슨 재주로 생각에서 벗어난 길은 이 체험하는 거, 이 길밖에 없어요. 체험, 이 깨달음밖에 없어요. 생각이 지겹고 가슴에서 일어나는 생각, 머리에서 일어나는 생각 때문에 너무너무 힘들고 고달프시죠? 그럼 이 길이라. 거기에서 벗어나는 길은 이 길밖에 없어요. 아, 제가 다 경험해보고 효과 보고 <clears throat> 임상실험 다 해보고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뭐 대충 공부해가지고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 아니에요. 깔끔하게 법 공부에서 빠져나와서 일상 살면서 또 일상 속에서 부닥치면서 겪었던 거 가지고 이렇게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거지. 자, 이것뿐이에요, 이것뿐. 이것만 보고 가시면 여러분도 다 됩니다. 근데 여기에다 100% 목숨을 못 걸으니까, 올인을 못 하니까, 여기에만 관심을 가져야 되는데 그렇지를 못하니까 자꾸 새 나가. 생각이 새 나가잖아요. 오도 가도 못하는 그 쥐도 속에, 틀 속에 이놈의 생각을 한번 가둬야 됩니다. 그래, 그렇게 가둬보시라고 늘 이겁니다, 이겁니다 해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 속에서 생각이 한번 죽어야 돼. 쥐가 쥐도 속에 갇혀서 한번 죽어야 새로운 새 생명이 탄생을 한다니까. 옛날에 살던 사람은 어디를 가버리고 이제는 새로운 사람이 내면적으로 그렇게 돼요. 그래서 늘 은산철박 앞에 막혀야 된다. 그렇게 강조를 드리는 겁니다. 또 이렇게 이겁니다, 이겁니다 이렇게 강조를 해드리는 거고. 이것뿐이라, 이것뿐. 이게 방편의 말이지만 결코 또 무시할 수 없는 아무 의미 없는 그런 방편이 아니에요. 이거라 다 드러나 있어. 뭐가? 아니, 이미 삼라만상이 다 내 마음인데, 내가 이미 쓰고 살고 있고 그 속에서 내가 누리고 있는데 뭘 새로운 걸 어디로 가서 찾아? 뭘 찾아요? 뭘 알려고 그래? 알 필요가 없다니까. 알려고 하는 그 마음이 이거라. 그거에 이거라고. 자, 이것뿐입니다. 이거 하나만 보고 가시면 돼요. 자, 이겁니다.